조갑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오일 오전 열 시입니다. 지금 텔아비브 시간, 가자 시간은 오전 네 시입니다. 새벽 네 시입니다. 보통 전쟁을 할 때 새벽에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기습전을 할 때는 새벽에 상대방 병사들이 자고 있을 때 치는 경우가 많죠. 육이오 남침도 새벽에 시작되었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이스라엘군이 가자 지구로 진격을 할 것이 틀림이 없는데 아이디에프에서 모든 준비가 끝났다. 특히 어제 한국 시간으로 어제 네타냐후 총리가 현장을 돌아보면서 어, 대화를 나누는 과정에서도 우리는 준비가 되었다, 이렇게 딱 못을 박았고, 가자 지구의 북쪽에 사는 사람들은 남쪽으로 피하라 시한을 설정했는데 그 시한도 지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간 문제입니다. 그러면 작전이 어떻게 전개될 것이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가자 지구는 이제 여러분들도 지도를 텔레비전을 통해서 언론을 통해서 많이 보셨으니까 기억나시겠지만 남북으로 지중해를 따라서 길쭉합니다. 남북으로 한 사십 킬로미터, 그리고 폭은 동서폭은 넓은 데가 한 십 킬로미터 되는 길쭉한 지역인데, 이번에 주로 어디서 싸울 거냐 하면은 북쪽입니다. 북쪽에 가자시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도심지가 있습니다. 북쪽으로 쳐들어갑니다. 그래서 북쪽에 있는 백십만 명을 남쪽으로 소개시키는 그런 작전 예고를 한 거죠. 미리, 미리 알려줘 가지고 남쪽으로 내려오라는 것은 북쪽으로 쳐들어가겠다는 거니까. 자, 북쪽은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 약 삼백이십, 삼십 평방킬로미터, 서울의 반쯤 되는 지역에 이백삼십만 명이 살고 있는데 특히 북쪽이 인구 밀집 지역입니다. 이쪽으로 쳐들어가면은 어떤 전쟁 양상이 될 것이냐 하는 거죠. 우선 이스라엘은 육해공으로 입체적 작전을 벌일 것입니다.
기갑사단이 들어가고 공수사단이 들어가고 한 삼 개 사단 정도 들어가고 탱크를 앞세우고, 물론 보병이 주력이죠. 그리고 기갑이, 기갑사단이 뒷받침하고 해가지고 진입을 할 것인데, 동시에 드론, 헬리콥터, 전투기가 공중을 엄호를 하고 아마도 바다가 가까우니까 함포 사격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아주 입체적으로 충격을 주어가지고 하마스의 저항을 아예 포기하도록 만들 정도의 압도적 군사력, 포격, 폭격, 그리고 시가전이 전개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마스의 병력은 약 삼만 정도로, 많이 잡아서 이, 삼만 정도로 봅니다. 그런데 이들은 아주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사이는 무기 중화기도 간편해져 가지고 다양한 무기를 가지고 주로, 주로 땅굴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지상은 워낙 폭격을 많이 해가지고 안전하지 못하니까 그동안에 가자 지구 땅속에는 수백 킬로미터의 터널을 뚫었다고 합니다. 여기 숨어가지고 아마 출구를 여러 군데 만들어 놓았겠죠. 지금 북한에 뚫는 땅굴은 저게 입구만 발견이 되면은 상당히 오히려 당합니다. 입구를 통해서 무슨 가스를 주입을 한다든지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나 아마 하마스는 땅굴 입구를 여러 군데 만들어 놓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땅굴 작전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이분은 어떻게 보면 땅굴 전쟁이 될 가능성은 많습니다. 지상전도 물론 있, 있겠지만 지상전과 땅굴 전쟁이 결합된 그런 때가 될 것인데, 이제 이미 전쟁은 불가피하다 하는 것을 하마스도 알았을 것 아닙니까? 하마스가 기습을 했을 때는 어, 지난 토요일에 여기에 대한 보복으로 이스라엘군이 쳐들어올 것이다 해가지고 상당 기간 준비를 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가전이, 준비된 시가전은 상당히 에, 진압하기가 어렵고 이기기가 어렵고 단, 단기간에 이기기가 어렵고, 이것은 집집마다 전투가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일 층에서 이 층 올라갈 때도, 이 층을 점령하고 삼 층으로 올라갈 때도 뭐 수십 명이 죽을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전투를 해야 되는데, 이스라엘 군은 그동안에 보면은 공군과 기갑사단을 중심으로 한 기동전에서 뛰어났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가전은 사실은 수비하는 쪽이 유리합니다.
하마스가 유리한 게 있습니다. 이거 홈그라운드에서 하는 전투입니다. 그러니까 지리가 확실하게 파악이 된 상태에서 어느 집에 어떤 구조다 하는 것까지 알고, 더구나 땅굴에 의존할 수 있어 가지고 이 수비하는 쪽이 유리한 전투가 될 가능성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하마스는 납치해 간 백, 한 오십 명 되는 이 인질을 가지고 또 정치적으로 협박을 할 겁니다. 동시에 지금 북부 지역에서 피하지 않고 그냥 남아있는 사람이 아마 수십만 명이 될 겁니다. 이 사람들을 인간 방패로 내세운다든지 그 사람들 속으로 들어간다든지 해가지고 이스라엘 군이 가려서 죽이기가 어렵도록 만들고, 또는 민간인 피해자가 많이 생기도록 함으로써 국제 여론을 자신들한테 유리하게 돌리려는 그런 작전을 하겠죠. 뭐 집집마다 부비 트랩 또는 이 roadside bomb이라고 그래가지고 길가에 폭탄을 장치했다가 눌러버리는 그런 식의 다양한 이 시가전을 지금 이미 준비해 놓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하마스도 아이디에프, Israel Defense Forces도 처음 하는 전쟁입니다. 하마스는 이런 정규전, 정규전 전문 군대와 이렇게 대규모로 붙어본 적이 없을 것이고, 이스라엘 군도 이런 시가전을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 말은 뭐냐 하면은 이 전, 전투는 계획대로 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단 확실한 것은 상방이 사망자가 많을 것이다. 이 사망자가 많다는 것은 이스라엘 군에 참 불리합니다. 이미 지난 토요일의 하마스의 기습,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약 삼백 명이 벌써 죽었습니다. 이스라엘 군으로서는 삼백 명 죽는 게 엄청 큰 타격입니다. 그 유명한 제사 차 중동전에서 이스라엘 군 전사자가 십구 일 동안 이천육백 명 되었던 것에 비교하면은 이번에는 그보다도 더 많은 전사자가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차피 이 정도의 물량이 투입되면은 이스라엘 군이 하마스를 제압할 것은 분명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군의 전쟁 목표가 지금 두 가지로 나옵니다. 하나는 하마스를 지구상에서 없애버리겠다. 정치인들은 주로 그렇게 이야기하고, 군인들은 하마스의 군사적 기능을 없애버리겠다, 이렇게 합니다. 하마스는 군사 조직일 뿐만 아니라 정치 조직입니다. 즉 가자 지역을 점령하고 있는 게 하마스 정권입니다. 군대는 그 밑에 있다고 봐야죠. 그러면 정권까지 싹 바꿀 거냐? 그러면 직접 통치를 해야 됩니다. 이스라엘이 장기 주둔하면서, 아니면 군사적 부분만 무력화시킬 거냐. 그게 전쟁 목표가 지금 어, 단일화되지 않고 있는데 그것은 형편에 따라서 조정할 수 있다고 보겠죠. 그럼 제압을 한다고 그러면은 이 지역, 이 지역을 어떻게 다스릴 거냐 하는 겁니다. 지금 여러 가지 나오고 있는데 한 십팔 개월 완전한 진압 작전은 정치적 진압까지도 포함하겠지만은 한 십팔 개월 걸린다고 본다는 겁니다. 십팔 개월 동안에 완전히 하마스의 실을 말린다. 그 다음에 그걸 물러나느냐? 물러나면은 또 하마스 같은 조직이 또 생길 것은 명약관화한 사실인데 그렇게 할 거냐? 아니면은 대체 정권을 만들 것이냐? 이스라엘의 우호적인 정권을 만들 것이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지금 팔레스타인이 두 세력으로 갈려져 있습니다. 가자를 점령한 이 테러 집단으로 분류되는 하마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웨스트뱅크, 웨스트뱅크에는 인구가 한 삼백만 좀 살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인 인구가. 그리고 저쪽 이스라엘 정착민이 한 육십만 명 되는데 거기를 다스리고 있는 팔레스타인 당국, Palestine Authority라고 하는 팔레스타인 당국, 그 정치 세력으로서는 파타 정, 파타 정권인데 비교적 온건합니다. 비교적이라고 제가 쓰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존재를 인정은 합니다. 이 세력이 원래 가자를 지배하고 있다가 이천육 년에서 이천칠 년 사이에 이 자기들끼리 권력투쟁을 해가지고 하마스에 의해서 쫓겨났습니다. 다시 파타, 즉 팔레스타인 당국이 가자를 다스리도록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팔레스타인 사람 전체의 민심은, 민심은 이스라엘과 열심히 싸우는 하마 쪽, 저, 하마스 쪽이다 이거죠. 그래서 과연 파타 정권이 가자 지역에 발을 붙일 수 있느냐, 이스라엘의 괴뢰 정권으로 보일 텐데 하는 그런 고민사항 또한 있는데 그것도 다 유동적입니다. 왜냐하면은 중동이 지금 상당히 실용적인 분위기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수교하는 나라가 많아지고 최근에는 사우디아라비아와 관계 정상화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라면은 비교적 온건한 팔레스타인 당국, 당국이 가자를 관리하는, 그래야 하여 팔레스타인 세력이 두 개에서 하나로 되는 그런 것도 가능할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국제적 이런 힘의 관계가 고려돼야 되고, 자, 어쨌든 이번 전투는 이제 초읽기에 들어가서 아마도 오늘 중에 진격작전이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흔히 군사 전문가들은 전쟁 계획은 전투가 시작되고 나서 십 분이면은 휴지가 된다는 말이 있습니다. 전쟁 계획 아무리 잘 세워도 그대로 되는 법이 없고 항상 이변이 일어난다는 거죠. 세계가 숨을 죽이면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개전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감사합니다.